이게 자두는 마지막이에요. 올해. 저 장사꾼이 아니고 농부잖아요.
바로.
맛있는 걸로 드시는 게 낫죠.
이게 잘 안 되네, 나는. 저거가 안 돼서 그런 거. 데이터나.
데이터요? 제가 농사진 거고, 제가 이게 당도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가지고 제가 더 드리는 거거든요.
이거요. 아, 예.
제가 다 맛보고 판매할 수는 없어서 그래서 1kg보다는 300g 더 넣어드려요. 지금도 이제 좀 더 드릴 테니까. 네, 감사합니다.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저 때문에 그냥 지나가시다가
경매장에 보내는 것보다 품은 더 들지만 고객들의 반응을 바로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 뵙겠습니다. 네. 제일 맛있는 거야.
나 자두 먹어본 적 있어.
애기 이름이 뭐예요? 희정이요? 희정아 맛있어? 엄지척 한번?
자두 먹어?
과일의 인기는 하루가 다르게 높아가는데요.
일단 이거 하나 받아주시고.
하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벌써 마무리하는 걸까요?
아유, 잘 팔렸는데 가야죠. <laughs>
꾸준히 할 수 있는 농사, 지치지 않는 농사꾼이 되고 싶다는 동군 씨. 일할 땐 제대로 하고 쉴 땐 쉬는 게 동군 씨의 철칙인데요. 쉼없는 일정을 마치고 향한 곳은 어딜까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늘 마시던 걸로.
맛있던 걸로. 알겠습니다. 진하게 드릴까요? 연하게 드릴까요?
연하게.
연하게.
커피를 좋아하는 동군 씨가 자주 오면서 친해진 카페 형님.
무지하게 시원한데요? 바람이 이렇게 딱 떨어지네.
그렇지, 그렇지. 어? 일부러 말 안 해준 건데?
저 VIP 손님이잖아요.
아이, 그럼요. 그러니까 말 안 해드렸죠.
소담한 주택을 개조해서 카페 운영을 시작한 지인. 2년 전 귀촌을 했습니다.
자, 커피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신의 일을 사랑한다는 점에서 공통점이 많은 두 사람은 다양한 마을 일도 함께하고 있는데요.
형님, 저희 동네에 들어오시니까 어때요? 마을이 어떤 점이?
좋아요. 마을이 푸근하다 그래야 될까? 품어주는 느낌? 우리 마을을 보면은 저 산에서 내려보면 이런 느낌이잖아.
네.
그러니까는 내가 조금 그 안에 품 안에 있다? 나는 왼쪽 날개 밑에 있는 거지. 그런 것처럼 조금 품어주는 그런 느낌, 따뜻한 느낌. 무엇보다 우리 신군 씨가 있어서 더 좋죠. 젊은 친구가 있으니.
전 형님 때문에 더 좋죠.
아, 내가 더 좋은데?
커피 마시러 다른 데 안 가고 바로 동네에서 마시고 바쁠 때 형님 배달해주고.
동군 씨와 비슷한 뜻을 가진 젊은이들이 많아서 귀농 생활에 더 만족하고 있습니다.
면사무소 갔다 올라가요. 갔다 왔다.
오후에 들린 곳은 작은아버지와 함께 운영하는 표고버섯 농장입니다. 오랜 기간 투석을 하며 직장 생활을 하던 작은아버지는 건강 때문에 3년 전 귀농을 했는데요. 귀농 후 농사가 어렵지 않고 고소득을 올릴 수 있어 초보 농업인들에게 각광받고 있는 표고버섯 농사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잠깐만.
이게 버섯이 이쁘게 나오려면 이것처럼 반듯하게 자라야 되는데 밑에 거는 이렇게 휘어서 자란단 말이야. 그래서 밑에 거는 그치, 이것처럼 따서 없애줘야 버섯이 이쁘게 자라고 그런다는 거지.
이것처럼.
그래서 여기 윗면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어깨선 정도까지는 버섯을 솎아주는 게 한번 해봐.
네.
농사는 동군 씨가 선배지만 버섯에 대해서만큼은 작은아버지가 한 수 위. 한 번 배지를 들여오면 5번 정도 수확을 하곤 하는데 바쁜 동군 씨 대신 많은 일을 한다는데요.
사실 이렇게 크면 아까워서 원래 작을 때 빨리빨리 솎았어야 되는데
<laughs>
회전이 빨라서 수익 창출도 좋은 표고버섯 농사. 건강을 챙겨야 하는 작은아버지가 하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삼촌 귀농하니까 어때?
이게 회사 다닐 때는 뭐 그냥 내가 맡은 그 일만 딱 하나만 하면 되는데 이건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계속 신경을 쓰고 있어야 되니까
삼촌이 여기서 일하는 게 부럽지. <laughs> 나는 밖에서 과일 따고 풀 깎고 뭐하고 하면은 땀에 쩔어서 <laughs> 있는데.
이 자연 속에 살 수 있다는 자체가 좋은 것 같아요.
아침 6시에 나와 저녁 8시까지 계속된 일과
밥 먹으러 가자.
농장과 시설의 마무리 작업을 마치고 나서야 진짜 퇴근이라는데요. 3분도 안 걸리는 퇴근길. 결혼을 앞둔 동군 씨는 요즘 농장 바로 옆에 있는 부모님 댁에서 지내는데요.
배고파요.
하는 일이 고되고 힘드니 매일 저녁 준비되는 진수성찬.
잘 먹겠습니다.
한시든지 갔네. 한시든 언젠 갔네.
동군 씨가 귀농을 한다고 했을 때 주변에선 부러워했습니다.
이거 고기.
걱정을 한 건 부모님뿐이었죠.
또 유명한 알고 입은 껍데기가 아, 땀을 너무 흘려가지고 아이고 밤나무 산데 풀 깎여야 돼. 그것 때문에 큰 문제다. 내가 깎아주고 싶어도
아니, 밤사는 내가 하는 거니까 아빠는 그거 많이 하지 마요.
허리 아프고 다리가 아파가지고
아니야.
진호에 이제 한 좀 4년째 되나?
19, 20, 21, 22. 한 거는 5년 차고 이제 등록되고 뭐 하면서 한 게 4년 차지.
내가 충분히 배웠다 하지 말고 언제나 배우는 자세에서 해가지고 농사를 지어야지. 다 배웠다 나태해지면 소용적인 잡지를 못해. 언제고.
엄마 아빠도 많이 고생하시고 하는데 조금만 더 도와주시고 내가 더 열심히 뛰고 열심히 더 노력할게요. 좀 격려 좀 해주세요.
평생 농사를 지어온 부모님의 인정을 받는 농부가 되는 게 동군 씨의 꿈입니다.
아빠!
동군 씨와 일거수일투족을 함께하는 아버지. 40마리 소가 있는 축사일도 늘 함께하려고 하십니다. 아직 가르쳐 주실 게 더 많다 여기시는데요.
아빠 손은 왜 키웠어?
왜 키워? 돈 벌려고 키웠지. 시골에서 저 거름 받고 소미가 돈 벌고 지금이 그렇지. 얼마 전만 해도 소미경을 좋았어. 아침 요새 5시 반 일어나서 6시까지 밥 줘야 돼. 소 밥 주면서도 소를 이거 순찰해서 잘 봐가지고 송아지가 뭐 설사를 한다든지 큰 소가 잘 안 먹는다든지 이걸 봐가면서니 이거 먹이는 거예요.
아빠 손 소.
농사 짓고 소를 키우면서 동군 씨네 삼남매를 키운 아버지. 소에 대한 애착이 남다릅니다. 아버지의 노력 덕분에 동군 씨의 형과 누나도 도시에서 각자의 일을 하고 있죠.
잘 먹네.